오늘 본문 8절에서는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새번역에서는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의인은 재난에 빠져도 구원을 받지만 악인은 오히려 재난 속으로 빠져 들어간다. 이 말씀은 분명하게 악인에 대해서 또 의인에 대해서 그 결과적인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성경에서 말하는 의인은 누구인가? 이 의인이란 말씀을 볼 때 우리가 오늘날 어떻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까? 로마서 1장 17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1장 17절 말씀을 우리가 기준 삼는다면 우리가 이 시대의 의인은 누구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의롭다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믿는 자들이 바로 의인이라고 할 수 있고, 이 의인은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재난에 빠져도 구원을 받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은 오히려 재난 속으로 빠져들어간다. 결국은 멸망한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이 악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악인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요한일서 5장 10절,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왜 악인의 소행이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누구를 증언하셨다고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증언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성경 말씀을 보면 신약시대 예수님께서 공생애 생활을 하실 때 그때 하나님께서 계속 나타나셔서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이렇게 증언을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증언을 제자들이 듣습니다. 그리고 그 증언을 전파하게 되죠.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부정하는 순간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들게 된다고 요한일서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악인들의 죄가 뭡니까? 하나님을 계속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하고 예수님을 부정함으로 하나님이 계획하신 모든 구원을 부정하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거짓말로 치부해버리니 그것이야말로 큰 죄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아담과 하와의 죄 아래 팔려 평생 죄 가운데서 노예처럼 살다가 죽을 인생들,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들어버리고 하나님께 수치를 주는 자들, 그들이 바로 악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이 악인이 아닌 의인의 반열에 서서 하나님을 참되시다고 인정하고 그분의 계획을 우리가 다 수용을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의인은 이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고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누군가는 이렇게 믿음을 통해 의인이 되고 누군가는 원치 않고 부정하고 싶지만 악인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그것이 성경적 관점에서의 의인과 악인입니다. 그 사람이 아무리 인격적이고 세상적으로 도덕적으로 완전한 그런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이어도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하나님 안에서 악인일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받아들여야 하고, 누군가가 의인이 되고 악인이 되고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말씀 속에서 깨달음을 얻어야 되는 것입니다. 인생의 과정 속에서도 큰 차이가 나고 그리고 결국 죽음 이후에도 큰 차이가 나는 것이 의인과 악인의 격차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환난은 의인에게도 오고 악인에게도 옵니다. 환난이 악인에게만 온다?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다윗도 환난을 겪었고 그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으나 10여 년 이상 사울 왕에게 쫓기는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장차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예고하고 난 이후에 환난의 날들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환난은 누구에게나 오는 것이지요. 의인의 환난, 그러나 그 의인의 환난 속에서는 어떤 특징적인 소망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을 소망하고 하나님은 그 구원을 이루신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시편 121편 1절과 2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그가 이렇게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의인된 다윗의 인생 속에 나타나 도와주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시편 23편 4절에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죽을 것 같은 위기가 내 인생에 찾아왔지만 그러나 결국 나는 죽지 아니하고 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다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의 인생 가운데 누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까? 하나님, 이 구원의 하나님, 도움을 베풀어 주시는 이 하나님께서 의롭다함을 받은 다윗의 인생 속에 함께 하셨어요. 그래서 시편 42편 5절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가? 하나님이 나타나 나를 도와주시지 않는가? 그러니 내가 왜 두려워하겠는가? 나는 오히려 그 하나님을 평생 동안 찬양하며 살리로다. 이것이 다윗이 만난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이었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주 앞에 서면 다윗이 누렸던 이 영광이 우리에게도 임하는 것이지요. 다윗을 도와주신 하나님이 오늘날 나의 도움이 되시고, 다윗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운데서도 보호하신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다윗의 인생 가운데 나타나 오신 하나님, 소망을 주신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도 나타나서 소망을 주심으로 다윗의 고백과 같이 그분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오늘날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함을 받은 그의 백성은 환난과 위기 속에서 두려워하고 절망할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우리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속에서 우리는 건짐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악인의 경우는 다릅니다. 의인은 환난 속에도 소망이 있고 하나님의 구원이 있지만 악인들의 인생에 환난이 찾아왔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들에게 주님의 도우심이 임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의인은 환난이 와서 어려움을 주지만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그러나 악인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지 않으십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지 않습니다. 시편 1편 4절에서 6절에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명시적이지 않습니까? 악인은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소망을 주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 그런 격차가 있는 것이죠. 똑같은 환난이 와도 의인과 악인, 그들이 하나님의 도움을 받느냐 못 받느냐는 너무 큰 것이죠. 그것은 미래적인 소망이 있느냐 없느냐, 그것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땅의 삶의 여정 속에, 이 환난 속에서도 이런 큰 차이가 나지만 죽음 이후에도 큰 차이가 나죠. 죽고 나면 의인들은 예수님의 의를 힘입어 천국으로 들어가지만 악인들은 지옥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땅에서 환난 속에 어려움을 겪고 하나님의 은혜도 못 누리다가 결과적으로는 죽어서 지옥에 빠지는 것이 악인들의 인생이고, 의인은 이 땅에서 어려움은 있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을 누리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다가 결국은 죽음을 넘어서 천국에 들어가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차이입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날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받게 되어 하나님의 이 의에 참여하게 된 것은 큰 축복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는 것, 환난 가운데서도 소망을 가질 수 있다는 것, 누구 하나 도와줄 사람 없어도 사방팔방에 에워싸 있어도 우리 하나님 천국에서 나를 바라보시고 그분께 부르짖고 외칠 때 그분의 영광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신다는 것, 그리고 죽더라도 주님이 우리를 아시고 우리가 주님을 알아서 주님의 영광 가운데 참여할 수 있다는 것, 이게 진짜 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복에 참여한 것, 그것은 너무나 큰 것이죠. 그러므로 그런 복을 이해한다면 우리가 성도로서 겪게 되는 고난, 그 고난 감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게 되어 의인으로서 받는 복이 얼마나 큰지를 깨닫는 사람은 거뜬히 주를 위한 고난도 견디어낼 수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7절 18절에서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굉장히 큰 소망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님 믿는다면 그 고난에 마땅히 동참해야 되고, 우리가 그 고난에 동참할 수 있는 이유는 장차 우리가 의인으로서 받게 될 그 영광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과 비교조차 할 수 없는 것이기에 우리가 고난을 받으면서도 능히 예수님을 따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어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의인으로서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받아 누리고 있고 장차 받게 될 복이 있다는 사실을 깨달은 사람, 그 사람은 능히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자기 십자가 지고 고난의 길 불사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나의 인생 가운데 큰 위기 속에서도 구원이 되시는 하나님, 죽음 가운데서 나를 깨어나게 하시고 생명의 부활로 영생을 누리게 하실 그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 바라보면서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위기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으로 살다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